파일에 new 해가지고 똑같이 사십에 이십으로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태에서 이렇게 확대를 한 다음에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색깔을 이렇게 칠할게요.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흰색으로 그대로 할 거고요. 그래서 이거를 패턴 등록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파일에 new를 할게요. new 하기 전에 사이즈 먼저 보겠습니다. 그래서 육, 육, 육칠육에 천오십팔입니다. 육칠육에 천오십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레이어 추가하시고요. 아, 레이어 추가하기 전에 원, 원, 원을 먼저 그릴게요. 정원을 이렇게 하나 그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레이어 하나 추가할게요. 그래서 에디터에 필 가겠습니다. 아까 등록한 패턴을 등록하시고요. 꽉 채워야 되더라고요. 이게. 반드시 꽉 채워서 이렇게 채워, 꽉 채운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distort 이걸 주셔야 되더라고요. 아까 꽉 안 채우면 모양이 이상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꼭 꽉, 이렇게 꽉 채운 상태에서 패턴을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클리핑 마스크를 하시면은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근데 원이 삐뚤어졌네요. 원의 위치를 좀 만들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삐뚤어지. 그 다음에 이 도형에다가 에프엑스 drop shadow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요 글자, 이제 글자. 글자는 요겁니다. 글자. 글자도 있고 별도 있고요. 이제 여기다가 최대 만 포인트랍니다. 네, 만 포인트 나온 적 한 번도 없습니다. 네, 클리핑 마스크 됐네요. 최대 만 포인트 당첨 주인공이 되세요라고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얘 글자는 요거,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요거. 요거 눌러가지고 얘를 아크로 하시면 됩니다. 아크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글자 크기를 좀 더 줄여야 되겠네요. 글자 크기를 줄이면은 이런 식으로 이 안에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글자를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원을 두 개 그리시면 됩니다. 원. 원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얘를 흰색으로 칠해주시고 에프엑스 스트로크 하겠습니다. 파란색으로 가서 이제 이렇게. 너무 두껍네요. 일만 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복사하면 돼요. 얘를 그대로 복사하신 다음에 컨트롤 T 이렇게 이렇게 딱 붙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별, 별만 하는 것만 하시겠습니다. 별. 그래서 T 눌러가지고 이따가 별을 미음 한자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글자색을 빨간색으로 바꿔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별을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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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별 써야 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띄어쓰기 하려면 이렇게 하면 돼요. 별 띄고 띄고 컨트롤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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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고 띄고 컨트롤 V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셨으면 아까처럼 얘를 눌러가지고 아크 이렇게 해가지고 별을 위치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완료 버튼 누르시면은 이것처럼 이제 별을 이제 갖다 붙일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컨트롤 T로 살짝 이렇게 조절하시면은 정원처럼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